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널븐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메리어스가 이사 고민을 하고 빈집터가 생겨서 다음 주민을 데리러 다녀왔는데요. 제가 어떤 주민을 데리러 마일런을 다녀왔을지 아시겠나요? 우선 딱 100장의 마일 티켓을 챙겼습니다. 오늘은 100번째에 만나는 주민을 데려오려고 하는데 그렇다고 위시가 아예 없는 건 아니고요. 올리브를 만나면 뒤도 안 돌아보고 데려올 겁니다. 올리브는 옛날에 동숲 주민 월드컵을 할 때 처음 알게 된 주민인데요.
이 친구 너무 귀여운데요, 올리브? 왜 이런 주민을 모르고 있었지? 지금 모동숲에 있나? 너무 귀여운데?
이런 주민을 왜 몰랐나 싶을 정도로 제 취향이고 자꾸 아른아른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올리브를 만나면 올리브를, 올리브를 만나지 못하면 100번째에 만나는 주민을 데려올 마일섬 투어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섬은 과일섬입니다. 왠지 모르게 그동안 과일섬에서 마음에 드는 주민들을 많이 만났어가지고 괜히 기대를 하고 누가 있을까 뛰어왔는데 이번에도 제가 너무너무 궁금해했던 페더를 만났어요. 실물 너무 귀엽더라고요. 눈을 깜빡일 때 눈썹 전체가 내려가는 게 아주 매력적이에요. 볼터치가 주황 타원인 것도 귀엽고 새하얀색이 아니라 노란빛이 도는 털색도 귀엽고 웃는 얼굴도 귀엽고 말버릇이 겁나인 것도 귀엽습니다. 당연히 데려올 순 없지만요. 다음 섬에서도 실물을 처음 보는 것 같은 페트라를 만났습니다. 항상 이 친구가 성숙 주민 같다고 생각했는데 아이돌 주민이더라고요. 직접 보니까 왜 아이돌 주민인지는 알 것 같았습니다. 개미핥기는 일단 체형이 똥똥해서 귀여워요. 다음 섬에서 만난 택주를 시작으로 해서 한동안은 마을섬에서 많이 만나봤던 주민이나 같이 살아본 주민을 만났습니다. 그렇게 9번째 섬까지 돌아보고 나서 10번째 섬에서 고메스를 만났는데요. 너무 귀여워서 깜짝 놀랐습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동숲하면서 아예 처음 만나본 거였는데 아이리스 눈썹에 에이프릴 꼬리, 다크서클 내려온 것 같은 눈도 완전 매력적이고 호랑이 주민한테도 젤리가 있다는 걸 이때 처음 알았습니다. 그러고 보니 제가 호랑이 주민이랑 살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호랑이만 가지고 있는 디테일들이 괜히 더 좋아 보이더라고요.
다음에 만나자 우리. 다음 섬에선 놀라는 게 왕귀여운 패티카를, 그 다음 섬에선 내가 왕 좋아하는 캥거루 관록을, 그 다음 섬에서는 꽁꽁 얼어붙은 대나무 섬 위로 크리미가 걸어다닙니다. 크리미를 만났고요. 그 다음 섬에서는 그림판으로 그려놓은 것 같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느낌의 얼굴을 가지고 있는 초이를 만났고, 그 다음 섬에서는 괜히 살금살금 어떤 주민이 와있나 확인했는데 누군지 아시겠나요? 전 보자마자 알아버렸어요. 이렇게만 봐도 귀여운 널 어떡하면 좋니? 우리 델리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봤는데 여전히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냥 가기 아쉬워서 셀카 조금 남겼고, 여기가 15번째 섬이었는데 사실대로 말하자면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지금부터는 인상 깊었던 주민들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는 18번째 섬에서 만난 마사마인데요. 저는 말 주민이랑도 같이 살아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얼굴이 어쩜 이렇게 조랭이떡 모양이에요? 마사마 이 자식, 생긴 게 너무 제 취향입니다. 다리에 있는 무늬도 귀엽고 살짝 마음속으로 다음 먹보 주민을 찜했는데 인사를 안 해주더라고요. 찜해놨던 거 취소해야 하나 할 때쯤 인사를 받아줘서 아직은 취소 안 하긴 했어요. 21번째 섬에서는 못 본 새 더 귀여워진 것 같은 햄둥이를, 22번째 섬에서는 엉덩이 대신 눈 주위가 빨간 귀여운 원숭이 시몬을, 23번째 섬에서는 샌디라는 주민을 만났는데 이 친구도 동숲하면서 아예 처음 만나는 것 같아요. 친절 타조더라고요. 눈꺼풀이랑 기본 옷색이 똑같아서 눈이 갔는데 약간 마미랑 닮지 않았나 싶었어요. 샌디의 말버릇은 그렇다죠인데요. 되게 번역 잘했다 싶어서 일본어 말버릇은 뭘까 궁금했는데 타조라는 뜻의 다초와 같은 소리가 나는 말버릇을 쓰더라고요. 다음 섬에선 또 사나파 주민을 만났고요. 26번째 섬에 와서 회색 아기곰을 만났는데요. 아무래도 올리브한테 구레나룻이 있을 리가 없죠. 올리브가 아니라 곰시였습니다. 아무도 날 안 속였는데 혼자 속았어요, 그냥. 진짜 잠깐 올리브인 줄 알고 심장이 막 뛰었다니까요. 비록 올리브는 아니었지만 곰시도 나름 귀엽긴 했습니다.
그 다다음 섬에서는 또 호랑이 주민을 만났습니다. 저는 옛날부터 고메스랑 티볼트의 이름을 자주 헷갈렸는데 막상 둘 다 만나보니까 하나도 안 닮았더라고요. 33번째 섬입니다. 여기에서는 솜사탕 곰돌이를 만났어요. 최최미미. 최애는 최애고 미애는 미애다. 진짜 대놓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 섬에선 춘섭이를 만났는데 실제로 보니까 색이 되게 예쁩니다. 솔직히 사진으로 봤을 땐 좀 퀭한 느낌 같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그냥 참돌이처럼 해맑은 참새더라고요. 그 다음 섬에선 우리 섬에 잠깐 살다 간 시베리아를 만나고 그 다음 섬에서는 그놈이 나왔어요. 저번에 무뚝뚝 독수리 마일런을 했었는데 지금 벌써 헐크 빼고 다 만났습니다. 맨날 이런 식이지. 그리고 40번째 섬에서 또 나온 시베리아. 많이 아쉬웠니? 잘 지내야 해. 41번째 섬에선 켄을 만났네요. 늑대 특! 본인들 찾을 때만 안 나옴. 다른 주민 찾아서 떠나는 마일런에서는 맨날 나옴. 진짜예요. 다음 섬, 왕서방을 만났습니다. 왕서방도 처음 만나봤는데 웃는 눈이 기본 눈이더라고요. 완전 웃상. 약간 실눈캐 같은 느낌도 있어서 마음에 든다 싶었는데 웃을 때는 평소보다 눈꼬리가 더 내려갑니다. 참나, 콧수염 달고 이렇게 귀여워도 되는 거야? 44번째 섬인데요. 또 무뚝뚝 늑대를 만났습니다. 자식들 나오랄 땐 안 나오더니. 아기곰이 그래도 꽤 자주 나와주긴 했습니다. 아, 난 올리브만 나와주면 되는데. 듣고 있나? 다음 섬에서도 곰을 만났는데요. 멀어서 아기곰인가 할 수 있겠지만 취향입니다. 오랜만이죠? 으휴, 저 골드 프린트 티셔츠를 또 입고 있네. 49번째 섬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강아지를 만났어요. 이렇게 멀리서 보는데도 눈 깜빡이는 거 하찮은 게 보이네요. 바닐라입니다. 눈썹 좀 보세요. 진짜 하찮죠? 아직 같이 살아본 적은 없는데 정말 좋아하는 주민입니다. 52번째 섬에선 대장을 또 만나고 53번째 섬에선 시베리아를 또 만났습니다. 이 정도면 저 놀리는 거 맞죠?
59번째 섬입니다. 마미를 만났어요. 진짜 아까 만났던 샌디랑 좀 비슷하죠? 색 조합도 눈도 다 비슷한 느낌이고 둘 다 친절 주민이라 둘 다 데려와서 옆집에 두고 싶다는 작은 로망이 생겼습니다. 아직도 100번째까지는 꽤나 남았고 올리브는 나와주지 않습니다. 여기는 67번째 섬인데요. 샹펜이라는 이 강아지 주민 굉장히 바보 같더라고요. 놀라는 표정이 진짜 귀엽죠? 무뚝뚝 성격치고 약간 멍청미가 있달까? 놀라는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오랜만에 아그네스도 다시 만나고 나서 73번째 섬에선 하키를 만났는데 얘 생긴 것도 귀엽지만 헬멧이 진짜 반딱반딱합니다. 주민 몸에 있는 무언가가 이렇게 유광인 걸 처음 봐서 신기해가지고 자세히 들여다봤는데 헬멧이 너무 반짝거려서 하늘에 있는 구름과 해가 보입니다. 헬멧 관리를 꽤나 열심히 하는 펭귄인가 봐요. 다다음 섬에서는 잔디를 만났는데 김널븐 선정 사진빨 안 받는 주민 14위 정도에 등극되었습니다. 있잖아, 마침 우리 섬에 양주민이 사라졌는데 이따 100번째에 다시 나올래? 그 다음 섬에선 중복 포함해서 벌써 10번째 산아파 주민인 마리아를 만났습니다. 새삼 제가 그동안 많은 주민과 함께 살긴 했네요. 인사 안 해주는 줄 알고 서운할 뻔했지만 결국 받아주긴 했습니다. 85번째 섬입니다. 무뚝뚝 독수리 올클. 아폴로는 우리 섬에 있으니까요. 꼭 이렇게 다들 원할 땐 안 나와주고 그 다음에 나오더라고요. 오늘 대박 많이 만난 늑대들처럼 말이에요. 대길이를 만났습니다. 대길이 말할 때 수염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아셨나요? 대길이는 참 신기합니다. 노랑 토끼인데 곰비 눈썹에 와리어 수염이라니. 특이한 요소를 많이 가진 매력적인 주민이더라고요. 11번째 산아파 주민 등장. 피라루쿠도 등장. 여기가 90번째 섬이었고요. 코알을 만났네요. 사실 코알은 같이 살아본 적이 있긴 한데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런 주민이 딱 둘 있어요. 코알과 차미. 동태기 때 같이 살았는지 같이 산 기억이 하나도 없어서 기회가 된다면 다시 살아봐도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다음 섬에선 호랭이를 만났어요. 이름 솔직히 너무 대충 지은 것 같긴 한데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합니다.
눈가가 분홍색이라 어제 밤에 많이 울다 잔 호랑이 같다고 생각했는데 만약 그렇다면 호랭이는 왜 울었을까 생각해보게 되더라고요. 이날 유독 호랑이들을 많이 만났고 다 데려오고 싶었습니다. 아이고, 벌써 97번째 섬입니다. 아기 곰은 계속 나와주는데 올리브는 안 나와주네요. 그래도 메이 예쁘다. 다음 섬에선 아잠만을 만났는데 방금 만난 메이랑 색조합도 똑같고 앞머리도 완전 비슷합니다. 이 칸초들 완전 남매 같지 않나요? 솔직히 아잠만이 너무 귀여워서 동글동글 사진을 좀 많이 찍었습니다. 이 초딩미 진짜 범접할 수 없다. 동글동글한 사진을 찍으면서 실시간으로 아잠만이 계속 계속 좋아졌어요. 자, 이제 99번째 섬입니다. 여기에서 올리브가 안 나오면 100번째 주민을 데려와야 하는데 잔디야, 내가 아까 100번째에 나와달라고 했잖아. 잔디가 마음이 조금 급했나 봅니다. 아쉬워요. 그렇게 100번째 섬에서 만난 운명의 주민이 누구였냐면요. 보이시나요? 잘못 본 줄 알았는데요. 잘못 봤을 리가 없죠. 오즈먼드가 왜 여기서 나와? 심지어 오늘만 두 번째 만남입니다. 아 참, 아무리 내가 좋아도 그렇지. 우린 이제 같이 못 살아. 종종 이렇게 말섬에서 보자. 이렇게 100번째 주민 데려오기는 물 건너갔고요. 이 뒤로도 사실 꽤 험난했는데요. 101번째로 만난 주민 순이는 메이첼과 대화 타입이 같고요. 102번째, 103번째, 104번째, 105번째 주민까지는 전부 남자 주민이라 데려올 수가 없었습니다. 106번째 준마는 미란다와 대화 타입이 같고 107번째 나탈리는 이미 같이 살아봤고요. 108번째와 109번째 주민은 남자 주민이었습니다. 110번째 섬으로 가볼게요. 이러다 진짜 150번째 섬도 가는 건 아닐까 싶었어요.
만약 참이 나오면요? 셀카 좀 찍고 고민해볼게요. <laughs> 솔직히 참이랑 코알은 다시 살아도 된다고 생각하긴 해요.
1, 2, 3, 4, 5, 6, 7, 8. 방금 지나간 주민 보셨나요?
뭐야? 봤어요?
110번째 섬에서 만난 주민을 보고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이야기한 지 10초도 안 돼서
참이가 나왔는데.
너무 놀라서 목이 메었네요. 참이를 만났습니다.
뭐야 이거? 뭐야? 이럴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모동숲이 진짜 음성인식을 하긴 하나 봅니다, 여러분. 원래 제 기준대로라면 참이는 이미 같이 살아본 주민이라 데려오지 못하겠지만 좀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참이와 코알은 같이 산 기억이 없어서 다시 데려와도 괜찮지 않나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거짓말처럼 본인 얘기하자마자 나와줬는지 너무너무 신기했습니다. 게다가 참이는 캔버라와 대화 타입도 다른 단월 주민입니다. 데려오려면 데려올 수 있는데 그래도 같이 살아본 주민이긴 하니까 데려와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을 하게 되었는데 일단 아까 얘기한 대로 셀카부터 찍으면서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참이가 좋은 이유. 저와 좀 닮았습니다. 눈이 똑같이 생겼고 연두색이고 실제로 저도 키가 작지 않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와 닮은 동숲 주민을 얘기할 때 항상 거론되는 주민 중 한 명이 바로 참이었습니다. 어때요? 저희 좀 닮았나요? 참이와 셀카 찍기를 수십 번 실패하면서 고민한 끝에 참이를 데려올지 말지 마음을 정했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하셨겠지만
갑시다. 참이는 우리와 함께 갈 수 있습니다.
참이를 404 나파운도에 데려오기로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신기할 정도로 너무 운명처럼 얘기하자마자 나와줘서 이 정도면 데려가라는 하늘의 뜻인 걸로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마침 같이 산 기억이 없기도 했고요. 미리 잘 부탁한다, 참이야. 이렇게 해서 제 옆집에는 참이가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곰이 오긴 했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해보도록 할 텐데요. 참이와 함께할 앞으로의 산아파 생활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찾아와 주시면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 러빠.
우연찮게 옆집이 비었는데 우연찮게 참이 얘기를 하다가 참이가 나오고 참이를 데려왔어. 아주 good입니다.